Back from the dead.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꾹꾹 좋아 엉. 자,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거는 평영킥 안 나가는 이유 4가지, 평영 잘하는 방법 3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평영 발차기 안 나가는 이유, 엉덩이를 들고 차면 킥의 방향이 바뀐다. 또 이게 엉덩이만 드는 게 아니라 다리가 가라앉을까봐 심리적으로 다리를 위로 올리는 경우예요. 보면 다리가 위에 떠 있죠? 일부러 올리는 거예요. 가라앉을까봐. 아니, 초보자 때는 보통 가라앉는 걸 별로 싫어하죠. 그러면 심리적으로 다리를 계속 올리려고 해요. 올리려고 하면 더 힘들 수밖에 없어요. 자, 두 영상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다리가 가라앉으면 그때 차주시면 돼요. 자, 보면은 킥을 찰 때 발 뒤꿈치로 뒤로 밀어주죠. 근데 위에 건 어떻게 돼요? 그냥 아래로 막 눌러주는 거죠. 그래서 킥의 방향이 뒤로 밀어주는 거랑 아래로 밀어주는 거랑 다르다. 자, 그 다음 영상은 평영 발차기를 차도 잘 안 나가요. 이건 기본적으로 streamline 자세, 수평 자세가 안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면 그냥 몸이 아예 가라앉아 있어요. 자, 그 이유는 가슴 위치인데요. 가슴이 바닥을 보게 만들어야 되는데 살짝 앞에 보고 있거든요, 지금. 자, 눈으로 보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가슴이 바닥 보니까 어떻게 돼요? 등이 뜨죠? 가라앉았어요. 이런 자세로 평영 발차기를 차면 안 나가요. 일단은 발차기 해도 잘 안 나가요. 잘해도 잘 안 나가요. 최대한 이 상체를 수평을 만든 상태에서 차주셔야 되는데 이 가라앉은 상태에서 차니까 잘 안 나가는 거죠. 이 뜨는 느낌과 가라앉는 느낌을 이해해 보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 가라앉고 뜨는 거의 차이를 직접 느끼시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가라앉을까봐 막 머리를 들어 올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목이 아파요. 목. 편하게 물에다 맡기세요. 편하게 물에다 맡기셔야 돼요. 보면 등이 딱 떠요. 예, 그 다음에 킥판을 놓고 양팔을 귀 옆에다 붙이고 평영킥 발차기 연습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가슴이 계속 바닥을 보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숨 참고 평영 발차기 연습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안 되는 이유는 발을 차면서 발목을 폈기 때문에. 아니, 내가 발목을 폈다고? 연습은 잘해도 실전에서는 발등을 펴요. 마지막에 모으면서 펴요. 사실은 마지막 끝까지 발목을 접어주셔야 되는데 발목을 살짝 펴줬기 때문이에요. 발 뒤꿈치가 안쪽을 보게 끝까지 만들어주셔야 돼요. 완전히 돌아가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끝까지 차주셔야 돼요. 자, 찰 때 발목이 안쪽을 보고 있어야 돼요. 끝까지 접힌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근데 지금 방금 차면서 펴져요. 그럼 물을 아래로 누르게 되거든요. 자, 발목 펴졌죠? 내가 발목을 접다가 펴버려요. 너무 빨리 펴버렸어요. 그래서 추진력이 끊기는 거거든요. 차다가 펴버리면 안 돼요. 자, 접고 차면서 마지막에 모아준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접고 마지막에 모아주는데 이 접는 동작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발목이 접혀 있어야 돼요. 예, 접혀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이게 펴지는 게 문제죠. 마지막에 찰 때. 자, 다음 거 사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펴지면 안 돼요. 마지막까지 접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펴져 있으니까 추진력이 끊기는 거예요. 자, 단순해요. 자세가 잡힐 때까지 이 연습을 하세요. 접차. 접고 차시면 돼요. 차면서 몸이 뜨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몸이 뜨면서 앞으로 나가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살짝 내 몸이 앞으로 나가는 느낌. 접차. 여러분 뭐라고요? 접차. 접고 차세요. 이 동작 자세가 잡힐 때까지 계속 연습하시면은 어느 순간 될 거예요. 접차.
자, 이렇게 접차. 모으지도 않았는데 나가네요. 접고 차는 동작 정확하게만 하시면은 물을 뒤로 밀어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접고 찰 때 펴버려요. 발목을 피니까 물을 뒤로 못 보내네? 안 나가요, 여기서. 발목 접었는데 안 나가요. 자, 접고 차는 동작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 동작만 잘하셔도 물을 뒤로 밀어내는 동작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이 동작을 이해하셔야 돼요. 근데 내가 발등을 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안 나가버려요. 물을 뒤로 보내지를 못해요. 자, 이거 잘 이해 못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다시 슬로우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찼을 때 물을 아래로 눌렀다는 거예요. 발등으로. 물을 뒤로 보내야 된다. 발등이 펴지면서 물을 아래로 누른 거예요. 나가는 느낌이 별로 없거든요, 사실. 이게 발을 최대한 접고 끝까지 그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모으셔야 되는데 발을 너무 일찍 폈어요. 접는 건 잘했는데. 자, 잘 보세요. 자, 이걸 뒤로 발목 모양이 다르죠? 예, 뒤로 가죠. 발목이 접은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근데 아까 발등이 뒤로 간 게 아니라 아래로 눌러줬죠? 자, 이 상태를 꼭 유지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뒤로 밀어주면서 모아준다 생각하면 돼요. 슝. 예, 이런 모양을 만들어줘요. 이거는 아니죠. 발목이 접해 있어야 되죠. 발가락이 접해 있어야 돼요. 발가락, 발목 이렇게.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추천해드리는 연습 방법이 있는데요. 다리를 넓혔다가 모으는 연습 방법인데요. 쭉 짜준다는 느낌으로 모아주는 건데요. 보통 이 마지막에 쭉 끝까지 빠르게 모아줘야 되는데 마지막에 힘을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모으면서 힘을 빼면은 다리가 뜨지가 않아요. 가라앉아요. 보통 여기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다리가 안 올라오는 이유는 모으면서 힘을 빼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모으는 거예요. 살짝 슥. 이게 아니라 발목을 접은 상태에서 발바닥 복숭아뼈를 붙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빠르게. 자, 끝까지 빠르게 모아주는 연습을 해보시면은 다리가 뜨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벌렸다가 모으시면 돼요. 자, 발목 모양 잘 보세요. 접었다가 펴주세요. 다리가 뜨네요. 쭉 빠르게. 자, 이때 중요한 거는 모으고 나서 1초에서 2초 정도 머무르세요. 그러면은 이제 그 상태가 글라이딩 상태가 되는 거죠. 킥을 차고 나서. 자, 지금 다리 안 뜨죠? 모으면서 그냥 살짝 힘 뺐어요. 자, 빠르게 모으면은 쭉 이렇게 뜰 거예요. 자동이죠? 다리를 막 억지로 올리려고 하지 마세요. 다리를 모으면서 다리가 뜨게 만드셔야 돼요. 슥 이렇게 다리가 뜰 거예요. 슥 이렇게. 자, 한번 볼까요? 뒤에서.
자, 이렇게 발바닥 붙여주죠. 복숭아뼈를 붙여준다 생각하세요. 접고 발목 펴고, 자, 접고 발목 펴고, 자, 이렇게 접고 펴고 반복해서 연습해보세요. 자, 동작이 안 되면은 동작을 나눠서 연습하시면 돼요. 이 부분 동작에서 놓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놓치는 부분을 디테일하게 연습해서 평영킥 잘 나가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모으는 힘이 없으면은 잘 안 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짜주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꾹꾹 좋아 엉! 평영 잘하는 방법 1탄 발차기 연습. 저도 발차기 연습하기 싫은데 평영을 잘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발차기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는 사실. 자, 발을 자세히 보시면은 굉장히 빠르게 모아줘요. 빠르게 빠르게 짜준다는 느낌으로 빠르게 모아줘요. 일단은 발차기가 느리면 느린 거예요. 내가 차서 느리게 모아. 마지막에 느리게 모으는데 마지막에 쭉 짜주셔야 돼요. 이게 핵심 포인트. 자, 그리고 다리를 벌려서 차면은 뭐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풀 V를 허벅지 사이에다 끼고 평영 발차기를 좁게 차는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킥의 저항도 덜 받고 아무래도 빠른 킥을 구사할 수 있겠죠? 자, 유연성이 안 되시는 분들은 잘 안 나가는데 유연성이 되시는 분들은 아마 연습하기 괜찮을 거예요. 좀 유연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불편할 수가 있어요. 킥이 잘 안 나가고. 하지만은 킥을 좁게 차면은 저항을 덜 받는다는 사실.
자, 그 다음에는 킥을 빠르게 모아주는 건데요. 자, 접었다가 굉장히 빠르게 모아주는 겁니다. 쭉 짜준다는 느낌으로 모아주고 나서 기다리는 거까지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빠르게. 자, 킥을 느리게 모아주면은 안 나가지만 빠르게 모아준다면 힘도 많이 들어가고 그만큼 잘 나갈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발목 유연성이 없다면은 나가질 않아요. 어느 정도 유연성이 있어야 돼요. 벽 잡고 미친듯이 평영킥하기. 빠르게. 보시면은 이게 정말 빠르게 차주셔야 되고요. 이거를 한 20번 정도, 30번 정도 찬 다음에 적당한 휴식을 취하고 다시 반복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힘들어요. 그리고 근육이 엄청 많이 당깁니다. 자, 그리고 배영 자세에서 평영킥, 무릎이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자, 발목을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면서 다리를 모아줍니다. 자, 중요한 거는 배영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꾹꾹 좋아 엉! 평영 빠른 손동작 배우기. 자, 이번 편에서는 빠른 손동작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되게 심플해요. 모으면서 바로 찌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거는 제자리에서 먼저 연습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자리에서 모으면서 바로 찔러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모으는 즉시 바로 찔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좀 이제 어렵게 느껴지시거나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되게 심플하다고 설명해 드렸어요. 모으면서 바로 찔러주면 되는데, 이 모으는 동작에서 이 모으는 거를 세게 모으려다 보니까 빠르게 못 찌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세게 모아야 상체가 많이 올라온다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가슴 내밀면서 모으면서 바로 찔러주시면 돼요. 되게 쉬워요, 생각보다. 평영할 때 팔 동작이 무거운 이유가 뭐죠? 손바닥으로 물을 잡을 때 과도하게 손을 배까지 끌어당겼을 텐데요. 제가 모으면서 바로 찌르라고 했잖아요. 이 손이 배까지 끌어당기는 건데요. 손동작이 빨라야 되는데 손동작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을 더 많이 잡아서 힘도 많이 들고 동작이 느릴 수밖에 없겠죠. 예, 아무래도 힘을 더 많이 쓴다는 거예요. 예, 손동작이 크다 보니까. 자, 그리고 평영할 때 손이 올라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손동작은 모아주면서 앞으로 던져준다고 했어요. 근데 이건 모으면서 위로 올린 거거든요. 보통 이제 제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 몇 분 봤는데 그냥 모으면서 앞으로 찌르면 끝입니다.
Back from the dead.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꾹꾹 좋아 엉! 자, 우선 잘못된 자세를 볼 건데요. 유선형이 안 만들어진 자세예요. 유선형 자세 만들어진 거 아닌가요? 아니, 만들어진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해. 뭔가 안 나가. 킥을 하고 나서 유선형 자세를 만들어야 되는데 뭐가 문제지? 몸이 가라앉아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몸이 수평이 된 것 같은데 왜 가라앉아 있지? 자세히 보면 머리랑 가슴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제가 이제 설명을 자주 해드리지만 머리랑 가슴이 수평이 돼야 몸이 잘 떠요. 근데 가라앉은 상태에서 유선형 자세를 만들면 저항이에요. 이렇게 말이죠. 자, 그림 실력이 좀 늘었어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Streamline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게 streamline이거든요. 몸이 일자로 펴져야 돼요. 근데 머리 가슴이 떨어져 있으면 저항이 돼버려요. 자, 우리가 중요한 거는 킥을 하고 나서 유선형 자세를 얼마만큼 잘 만드느냐에 따라 저항을 덜 받고 나가는 거예요. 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물속 자세, 평영은. 뭐 어떤 영법이든 똑같지만은 유선형 자세를 잘 만들어야지 이 저항을 피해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원래 저항을 받는데 저항받는 면적을 좀 더 줄일 수 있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킥을 하고 나서 유선형 자세를 꼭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근데 아까처럼 머리 가슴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 이거죠. 자, 보시면 평영하고 나서 이 자세를 유지를 시켜줄 때 머리 가슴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으면 안 되거든요. 자, 한번 빠르게 볼게요. 손하고 나서 킥하고 이 몸 일자 자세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초보자다 그러면은 이렇게 연습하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가벼운 손 동작으로 그냥 가볍게 열어주면서 숨 쉬고 세 번에 한 번 호흡, 그 다음 킥 두 번에 한 번 호흡, 그 다음에 one kick one stroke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냥 가볍게 빼꼼 머리 내밀고 하나, 둘, 셋 킥을 차는 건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머리, 가슴 수평, 상체가 떠 있어야 돼요. 가라앉아 있으면 안 돼요. 이 등이 뜨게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딴 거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몸이 떠 있으려면 머리, 가슴이 수평이 돼야 돼요. 그리고 손 너무 벌리면 안 되고 어깨는 귀 옆에다 붙여주셔야 돼요. 자, 킥을 찼을 때 이 자세가 나와야 되는데, 근데 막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은 머리랑 가슴이 수평이 안 된 거예요. 약간 등이 뜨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등. 이렇게 뭐 세 번에 한 번 호흡, 두 번에 한 번 호흡 하면서 이 자세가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확실하게 해야 돼요. 자, 우리 휘도쌤 영상 한번 볼게요. 자, 킥 세 번에 one stroke, 두 번에 한 번, 한 번에 한 번. 이때도 유선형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보면은 여기 포인트는 몸이 이제 눌러지는 거예요. 포인트는 땡기고 나서 가슴 머리로 눌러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스트로크를 하고. 자, 우리 아까 초보자는 이렇게 편하게 하시고 약간 나는 평영을 좀 한다. 그럼 이렇게 눌러주는 동작을 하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유선형 자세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유형 발차기 엄청 천천히 그냥 가볍게 차면서 평영 상체 동작 연습인데요. 상체 동작 하고 나서 몸을 일자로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빨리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물을 모으면서 바로 눌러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아래로 내려 꽂는다 생각하세요. 머리랑 가슴을. 자, 그 다음 연습 방법은 제일 많이 하는 연습 방법인데요. 스트로크 한번 하고 나서 킥을 두 번 하는 건데, 자, 올라오면서 킥을 한 번 더 찰 거예요. 누르고 킥, 차고 킥. 일단 여러분들이 킥을 차고 나서 이 일자 상태를 만들어주는 연습만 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도움은 많이 될 거예요.